눈만 마주쳤다 하면 아웅다웅. 하루도 조용할 날 없다는 엄마 혜순 씨와 아들 재봉 씨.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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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더워. 안 추운데. 아,
아유, 이렇게 쓰고 가. 바다 가면 얼마나 춥냐. 이렇게 쓰고 가. 몸을 생각해야지. 뭔 소리여.
아 더워. 땀나 지금도 벌써. 어.
얼른 써. 이렇게 쓰고서 바다 가야지. 몸 생각해야지. 이게 뭐여.
어.
엄마 말 들어서 나쁠 거 하나 없다.
빨리 가야 해요, 이제.
춥고 이 조, 조업한다는 게 너무 힘들지. 굴양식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그래도 늦게 나가네. 맨날 새벽에 나가는데.
이제는 바닷일이 적응돼서 혼자서도 거뜬히 할 수 있다는 재봉 씨. 그런데 엄마 눈엔 영 아닌가 봅니다.
이 바다는 혼자 가면 언제 어떻게 될지 알아. 그러니까 막 아유 따라다니는데 아들은 오지 말라고 성화예요.
엄마 추우니까 안으로 들어와.
아유 괜찮아. 운전이나 잘해요. 괜찮아.
빨리 들어와, 추워. 웬만하면 내가 안, 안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데 자꾸 따라오니까 이게 고집도 세고 자꾸 따라온다는 거 어떻게 해요?
재봉 씨는 이럴 때마다 오히려 마음이 불편한데요.
날 좋은 날 따라다녀, 왜 날 추운 날 따라와서 그래요?
추운데 혼자 얼마나 고생하냐. 그러니까 따라오지.
날 좋은 날이 안 춥나? 아이고, 겨울인데.
엄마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따라가지.
<laughs> 누구 하나 물러서는 법이 없는데요. 어촌계 공동 양식장에 도착한 두 사람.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또 한 번 발동이 걸렸습니다.
아 추워. 이거 써. 써, 써, 써. 쓰고 해요. 감기 걸려.
아, 일하려면 갑갑한데 이거.
하여튼 누구 닮아서 그렇게 고집이 센가 몰라요. 아이.
남편만 바라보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보령으로 시집온 혜순 씨. 오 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이제 그녀의 곁은 아버지와 똑 닮은 아들 재봉 씨가 지키고 있는데요. 학창 시절 지역에선 씨름 선수로 꽤나 이름을 알렸었다는 재봉 씨. 힘은 장사요. 오랜 선수 생활 덕에 길러진 단단한 정신력까지 더해져 이곳 바다에서도 금방 적응할 수 있었답니다. 그런데 양식굴이라더니 어째 겉모습은 좀 생소합니다.
입망굴이라고 하는데 네. 망에 넣고 키우는 굴에 살이 없는 굴을 여기다가 한 세 달 정도 키우면은 아주 살이 꽉 찹니다. 여기다 뭐.
조수 간만에 차가 커 물 밖에 오래 노출되며 자란 갯굴은 맛이 진하고 식감이 쫄깃하기로 유명하다죠.
한편 그물망이 올라오는 족족 혜순 씨가 혼자 다 옮겨버리는 바람에 아들 손은 닿을 틈도 없는데요. 아이고, 숨 좀 돌려가며 하셔요.
아니, 내가 그렇게 힘드니까 나도 내가 쌀게.
아유, 줘, 줘. 엄마가 쌀게.
쌀게.
아유, 그래도 엄마가 좀 도와오는 게 낫지 뭘.
아, 무릎도 안 주면서 뭘 이렇게 옮기다니냐고 그래. 그냥 거기다 내려놔, 내가 살게.
아유, 걱정 말고 얼른 따.
네, 그래서 엄마 나오지 말라는 거요.
잔소리 말고 얼른 얼른 해요.
힘들게 채취한 굴인 만큼 결실이 좀 있어야 할 텐데요.
아, 그래도 많이 컸네, 굴이.
아이고, 야, 들어 올리는데 엄청 묵직하더라, 야. 연그렇나 봐.
삼 개월 만에 꺼내보는 굴. 과연 그 속은 어떨까요?
아이고, 꽉 찼다, 야. 꽉 찼어.
엄청하네.
아, 신선하고 아주 야, 달다, 달어. 얼마나 살이 많은가 달어. 맛있다.
이제서야 안심이랍니다.
아, 우리 비도 많이 오고 수온도 안 좋아서 걱정했는데 그래 잘 됐네.
아이고, 다행이지. 우리 아들 돈 좀 벌어야 돼. 잘 됐다고 하니까 너무 좋지. 추운데 고생한 보람이 있지, 그래도.
한 해 굴 농사를 망칠까 발을 동동 구르던 아들을 그 누구보다 걱정했던 엄마인데요.
굴은 이제 아들 오기 전부터 아버지 계시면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는 바람에 우리 아들이랑 나랑 둘이 하게 됐지. 아, 그래서 아들이 너무 고생이지.
겉으론 너무나도 씩씩한 여장부지만 그 속엔 자식 걱정에 노심초사하는 여린 어머니가 있다는 걸 아들 재봉 씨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엄마가 있으니까 낫긴 낫네. 그래도. 그래도 엄마 힘들고 다리 아파도 내가 안쓰러워하는 거 알지?
알지. 알면 말 잘 들어야지.
말 그렇게 안 듣는 것도 없잖아.
술 같은 거 먹지 말라고. 그 네가 말 듣니? 그런 거 먹지 말라고 엄마가 몇 번을 얘기해.
힘들게 일하고 나면은 원래 술 한 잔씩 먹고 하는 거지.
아프면 큰일 나요. 몸에 좋은 것만 먹어도 아픈데 왜 그렇게 그런 거 먹어. 건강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알았어, 이제 끊을게.
끊는다고 네가 지금 십 년도 넘었다. 십 년도. 언제 끊을 거야?
그러게요.
몸땡이 성할 때 몸 관리 잘해요.
아휴, 가요 이제.
듣기 싫어서 저래요.
아이고, 잘 풀어보고 싶어서 얘기를 꺼내본 거였는데 결국 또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요? 이럴 땐 그냥 일이나 하는 게 상책이죠. 재봉 씨는 펄이 잔뜩 묻은 굴 세척에 나서보는데요.
원래 이게 못 닦는 기계인데 이제 굴세척도 가능하고 음. 깨끗이 잘 닦여요 그래도.
구석구석 깔끔하게 목욕을 시키는데요.
아까와는 딴판으로 깨끗해졌죠?
야, 금세 또 이렇게 깨끗해지네.
씻겨놓고 보니 확실히 크기 변화도 눈에 띕니다.
굴이 한 주 한 주 다르게 크네. 저번에 봤을 때 요 태만큼만 컸었는데요. 곳에 여기 요만큼 더 한 컸네요.
오.
요만큼 나왔어요.
굴 세척이 모두 끝나면 이제 진짜 본격적인 작업 시작!
음, 이게 일이죠.
요거는 소리 괜찮고 요렇게 이런 소리가 나요. 네, 빈 거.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다 골라내야 돼요.
손님들 밥상에 오르려면 이렇게 꼼꼼한 선별 과정을 거쳐야만 한답니다.
어머니 들어가. 며느리하고 나하고 한 개.
아이고, 내가 해야 빨리빨리 해야지. 이거 얼른 얼른 하고 장사해야지.
하라고 빨리 고르게.
아이고, 해야 얼른 내가 언제는 안 했어. 엄마가 할게.
아이, 들어가라. 이게 아주 엄마 고집을 내가 어떻게 꺾어 아주.
고집이 한 고집만 하겠냐?
누가 고집이 더 세요?
똑같죠 뭐. 누가 더 세. 똑같이 엄마 배에서 나왔는데?
야, 야, 니네 신랑이 고집 세지 엄마가 세냐?
아, 똑같아. 둘 다 말 안 들어.
너, 너도 그러는 거 아니야. 너도 엄마 편들이야 좋아.
까탈스럽지. 잔소리 많이 하지. 그만 끝내라니까. 더 얘기하면 혼난다니까. 옛날에 칠공주파 대장이었거든. 그러니 뭐 날고기고 했는데 뭐, 어?
어머나.
제가 안 세고 쉬워? 며느리는 잘 잡지.
학창시절부터 남달리 씩씩했던 혜순 씨는 고향인 서울에서나 이곳 보령에서나 쾌활한 성격을 자랑하며 또래 친구들을 끌곤 했다는데요.
경미야, 선영아, 숙자야, 다들 잘 있지? 천복으로 굴먹으러 놀러와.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아들 재봉 씨 역시 어머니의 이런 모습을 뚝 닮았습니다.
또 게장 전화 왔나 봐. 또 어촌계 거기 가는가 봐. 이러다 말고.
먼저 잠깐 갔다 올게.
아니야, 가면 안 돼. 지금 후크 싸야 돼. 어디 가? 얼른 이거 싸고 가.
아, 잠깐 얘기만 하고 거기 막 올 거니까.
아니요, 얼른 와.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만 엄마 혜순 씨.
어머니 아들인데 뭐 어떡해.
그래도 신랑 말에 순종하고 그저 재밌게 살도록 그렇게.
네? 순종하라고요?
그럼
그게 무슨 조선시대지 그게.
잘해요. 잘 듣는다고 했어.
삼 일을 안 가요, 삼 일을.
내가 뭐라고 막 욕, 응? 욕지거려고 말 안 듣는다고 소리 질러도 또 며느리가 뭐라 그러면 그건 듣기 싫어.
어, 그래요?
응, 그건 듣기 싫어.
재봉 씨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어촌계 사무실. 어촌계 총무를 맡은 뒤론 틈나는 대로 달려오곤 한답니다.
잘 되겠지 이제.
그래도 총무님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아 진짜 작년부터 너무 힘이 많이 됩니다.
뭘 도와줘. 아는 만큼 알아보면 되지. 이 친구가 서른넷이고 저희 어촌계에서 제일 막내입니다.
올해 이 년 차인데 그래도 작년부터 총무님이 신경 많이 써주셔가지고 아, 올해는 진짜 큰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해서 있으니까 아, 장사도 이렇게 외롭지 않고 힘도 되고 아, 너무 좋아요. 네.
그런데 이때
야, 한재봉! 택배로 싸고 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서 놀면 어떡해요?
아, 내가 어차피 총무니까 지금 더 업무 때문에 지금 모여서 좀 얘기 좀 하는 건데 뭘 그거 갖고 그래요. 금방 갈 거예요. 먼저 가 있어.
빨리 와!
어, 빨리 가.
에.
아이, 좀 더 있다가 가도 돼요.
아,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가라 그래도. 좀만 더 있다가 하면 되니까.
어머님 또 화나셔 또.
괜히 우리까지 혼나게 하지 말고 빨리 가.
총무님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괜찮은데 뭐 빨리 오라고. 아이.
아들에게 한바탕 쏟아내고 난 뒤 혜순 씨는 쌓여있는 일도 끝낼 겸 무거운 마음도 달랠 겸 이웃 주민들과 뭉쳤는데요. 속도 모르는 동생이 아들 칭찬을 시작합니다.
언니는 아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날마다 반찬 해줘야지, 뭐 굴 까서 대줘야지. 아이고야 개고생이요.
그래도 가깝게
아이고 떨어져 살이야요.
아이고 얼마나 좋아. 싸워가며 이 기기도 오손도손 일도 하고.
아이고 말 말어.
아이고 애들이 다
얼마나 말 안 듣고 아주. 오매 말 잘 들어야 자다도 떡이 생겨.
나는 그래도 아들하고 하나 살았으면 좋겠네. 힘든 것 좀 조금씩 해달라고 하고.
그러니까 엄마한테 표현을 잘 못해서 그러나 어째 그렇게 엄마 말은 안 듣나 몰라.
머스매라 그려. 머스매는 그런 표현이 없어.
속은 깊지.
그래도 딸이네들이 딸이네들이 부럽더라.
근데 표현을 못해서 그래요.
어, 얘는 처음에는 꼭 아들 흉보다가 양중에는 꼭 아들 자랑하대. 하려면 처음부터 자랑하고 말이야지.
아유, 그래도 오메가 맨날 걱정되니까 그렇게 맨날 흉보고 그러지. 하, 하수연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다 하수연 해요 그럼.
하긴 그래요.
내 몸만 사고.
음, 맞아요. 내 몸만 사고. 이런 거 해도 다 해서 뭐 한다고 뭐 한다고 해도 나중에 보면은 다 애들대로 가.
응. 그렇지. 다 새끼들 위해서 쓰려고 다 이 짓거리 하는 거지.
음.
그런데 내 몸도 생각해서 해야요. 아주 다리고 어디고 안 아픈 데 없어.
맞아요.
밤새 여기 언니고 동생도 잠도 안 자고 새벽, 응? 새벽부터 나와갖고 이 짓거리 하잖아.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도 그게 되느냐고.
이게 진짜 노동이야. 이거는 비싸다고도 하지 말아야 돼. 뭐, 뭐 조금만 더 달라고 했다고 하는데.
아, 왜 굴까고 일어나면 허리가 안 펴지는지
이거
사 먹는 사람이 제일 싸.
모르겠어.
음.
저녁이면 요 매디가 겁내기 아파.
음.
매디가.
손가락이 휘어지도록 굴을 까고 또 까면서도 견딜 수 있었던 건 오직 자식 잘 되기만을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 때문이겠죠.
참을 수가 없도록
짜짜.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아들에게 괜시리 미안해진 혜순 씨. 오늘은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해물찜에 혜순 씨만의 매콤달달한 비법 소스를 넣어 만든 굴무침으로 함께 저녁 식사를 해보려는데요. 과연 이번엔 분위기가 좀 풀리려나요?
아유, 이렇게 차려주시는데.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다행히 해물찜은 먹음직스럽게 잘 쪄진 것 같고 굴무침도 간이 딱 맞는답니다.
맛있어.
토끼 같은 손주들 입맛에도 합격인 것 같은데요.
아, 어머니 이거 크네요. 이거 어머니 잡수세요.
음, 너도 먹어. 아니, 이거 먹어.
이게 여기로 가네요.
먹어. 아니, 먹어봐.
아, 먹어.
너는 먹어.
그런데 이번엔 며느리가 좀 서운하겠어요.
아니, 어머니 잡수라고 드렸는데 왜 그거를 아들 줘요?
아유, 아들이 먹나 엄마가 먹나 그게 그거지.
어머니 잡수시니까 뭐 이쁘다고.
그럼 네가 신랑 좀 주거라.
한번 하나 먹어봐.
어우, 어쩐 일이래. 맨날 자기 입에 들어가더니 나를 다 주네.
아유, 주문 아무 소리 말고 먹어.
네.
우리 아들 잘하지 그 정도면.
어떤 아들이.
세상에 이런 남자 드물어야.
아니, 밖에 나가면 잘생겼어요. 자상하는 거.
그래서
사실 표현 서툰 시어머니 스타일에 맞춰 며느리가 지원에 나설 거라는데요.
아니 됐어, 엄마 먹으라니까.
먹어.
내가 못해, 엄마 먹어. 내가 못해, 엄마 먹어. 아니 아니 엄마.
나이가 몇 살인데 자꾸 막 먹으라고.
아빠는 좋겠어요. 할머니가 저렇게 많이 챙겨주고.
음. 아빠가 바다에 나가서 새벽부터 굴 따고 하느냐고 얼마나 고생 많이 하냐. 니들 아빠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돼야 돼. 알았지?
네. 이거 한번 잡숴봐.
고마워 우리 아들.
아, 최고다 최고야.
너 먹게.
아유, 너 먹어. 얼른 먹어.
이거면 충분합니다. 어쨌든 엄마도 아들의 마음을 알고 아들도 엄마의 마음을 알게 된 밤이니까요. 그날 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쁘게 트리를 장식해 보는데요.
할머니 크리스마스 선물 샀어요.
아우, 너무 잘 쓸게.
손주들이 깜짝 선물을 준비했네요.
잘 어울리신다.
아, 고마워.
겨울 따뜻하게 지내세요.
아이고, 너무 사랑해 우리 손자. 너무 사랑해. 고마워.
이거 이 중간표 줘봐.
아니, 선물이 또 있어요?
세상에 너무 고마워라. 세상에 이걸 언제 이렇게 이런 거 나가서 샀다네 바쁜데.
우리 어머니 손이 이렇게 툭툭 돼가지고 이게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눈물 난다 야. 너무 고마워. 어디?
성탄절을 맞아 투박하게나마 진심을 전해봅니다.
야, 내일 친구들한테 가서 아우 머리 아파. 머리 해야겠다 야. 이게 웬일이냐. 아이고.
머리 많이 아프시겠네요.
너무 고맙고 새해에는 우리 가족 건강하게 화목하게 재밌게 살자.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비록 표현은 서툴러도 서로를 위하는 마음은 그 누구보다 진심인데요. 함께라는 행복을 선물받았기에 이 가족의 겨울은 언제나 따뜻할 겁니다.